디도서 일 장 쉬운말성경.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이 편지를 씁니다. 내가 사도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에게 믿음을 일깨워주고 또 진리의 지식을 깨우쳐주어 그들로 하여금 경건함에 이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 믿음과 진리의 지식은 영생의 소망을 두고 있는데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시간이 시작되기도 전 곧 영원 전부터 이 영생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정해진 때가 이르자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의 복음 전파를 통해 자신의 말씀을 온 세상에 밝히 드러내셨는데, 나는 우리 구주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도의 직분을 맡았습니다. 이제 나는 같은 믿음 안에서 나의 진실한 아들 된 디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에게 은혜와 평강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내가 그대를 크레타 섬에 남겨두고 온 것은 내가 미처 다하지 못한 여러 가지 일들을 그대가 대신 맡아서 처리해주고 또 내가 그대에게 지시한 대로 그곳이 각 성읍마다 장로들을 세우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장로를 세울 자들은 이러해야 합니다. 곧 다른 사람들에게 책잡힐 일이 없어야 하고 오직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며 자녀들도 다 믿음을 가져서 방탕하다거나 혹은 부모에게 대든다는 비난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일을 맡아 하는 청지기이므로 흠잡을 데가 없어야 하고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참을성 없이 쉽게 성내지 아니하고 술을 즐겨 마시지 아니하며 난폭하지 아니하고 부당한 이익을 탐내서도 안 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도리어 감독은 손님을 잘 대접하고 선한 일에 앞장서며 신중하여 분별력이 있고 의로우며 경건하고 절제할 줄 알고 가르침 받은 대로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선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감독이 바른 교훈으로 다른 사람들을 권면하고 진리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책망하여 그들의 잘못을 명백하게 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크레타 사람들 가운데 복종하지 아니하고 터무니없는 헛된 말을 즐겨하며 남을 속이는 자들이 많은데 특히 할례를 받은 사람들 가운데 그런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그런 자들이 입을 열지 못하게 단단히 막아야 합니다.
그들은 부당한 이득을 얻으려고 가르쳐서는 안 되는 것들을 마구 가르쳐서 가정을 온통 파멸로 몰아갑니다. 그래서 크레타 출신의 한 예언자조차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크레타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항상 거짓말쟁이에요. 악한 짐승들과 같고 자신들의 배만 채울 줄 아는 게으름뱅이들이다. 옳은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그런 사람들을 엄하게 책망하여 건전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올바른 길로 이끌고 특히 유대인들이 꾸며낸 허황된 이야기나 진리를 거역하는 사람들이 거짓 교훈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게 하십시오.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깨끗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부패하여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깨끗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다 더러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목청을 높이면서도 실제 자신들의 행동으로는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가증스럽고 불순종하는 자들이어서 어떤 선한 일도 전혀 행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디도서 이 장 쉬운말성경. 그대는 오직 올바른 교훈에 부합되는 것만을 성도들에게 가르치도록 하십시오. 나이 많은 남자들에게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신실한 믿음을 갖고 사랑과 인내로 살아가도록 가르치십시오. 나이 많은 여자들에게는 이와 같이 모든 면에서 행실이 공손하고 남을 헐뜯지 아니하며 술에 취해 지내지 말고 도리어 선한 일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도록 가르치십시오. 그리하여 나이 많은 여자들이 젊은 여자들을 타이르고 가르쳐서 그녀들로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게 하고 또 분별력이 있고 순결하고 집안 살림을 잘하고 친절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녀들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이 남의 손가락질을 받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대는 젊은 남자들을 권면하여 그들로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하지만 무엇보다 먼저 그대 자신이 모든 일에 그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가르칠 때에는 순수하고 진지한 태도를 갖춰야 하고 비난받거나 책잡힐 일이 없도록 신중하고 올바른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우리를 반대하는 자들도 우리를 비난할 거리가 없으므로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또 종들에게는 모든 면에서 주인에게 복종하라고 가르치십시오. 주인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고 말대꾸를 하지 말고 주인의 물건을 훔치지 말고 자신들이 온전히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라고 가르치십시오. 그렇게 하면 그들이 모든 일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그 은혜는 우리를 교훈하여 경건하지 않는 모든 것들과 세상의 온갖 정욕을 버리고 우리로 이 세상에서 절제하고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가도록 합니다. 나아가 복된 소망을 품고 우리의 크신 하나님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가운데 나타나실 날을 기다리며 살게 합니다. 진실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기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셨는데 그것은 모든 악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깨끗하게 하신 후에 우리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그대는 모든 권위로 이것들을 신도들에게 가르치는 가운데 그들을 종종 격려하고 때로는 엄히 책망도 하십시오. 그리하여 아무도 그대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디도서 삼 장 쉬운말성경. 그대는 신도들을 깨우쳐 다스리는 통치자와 정부 당국의 지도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게 하며 또 모든 선한 일에 기꺼이 참여할 준비를 갖추게 하십시오. 남을 흔들지 말고 서로 다투지 말고 모든 사람에 대해 너그러움과 참된 겸손을 나타내 보이도록 가르치십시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었고 순종할 줄 몰랐으며 미혹을 받아 속았고 온갖 육체의 정욕과 세상 쾌락의 노예가 되었고 악한 생각과 시기심에 사로잡혀 있었고 남의 미움을 받았으며 또 남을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셔서 우리를 그런 죄악의 구렁텅이 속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구원받을 의로운 행위가 있었기 때문이 결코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자비하심에 따라 우리를 거듭나게 씻어주시고 또 성령으로 새롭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셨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어서 마침내 영생의 소망을 품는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믿을 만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대가 확신을 갖고 이런 교훈들을 힘있게 주장하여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여금 모든 선한 일을 하는데 온 힘을 다 쏟을 수 있도록 잘 이끌어 주기를 바랍니다. 정녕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은 일이며 사람들에게도 아주 유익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어리석은 논쟁이나 쓸모없는 족보 이야기는 피하십시오. 또 율법에 대해 논쟁을 벌이거나 다투지 마십시오. 그런 일들은 헛될 뿐이고 아무런 가치도 없습니다.
이단에 속한 사람을 대할 때는 한두 번 타이르거나 경고한 후에 과감하게 물리치도록 하십시오. 그대도 알다시피 그런 사람들은 이미 곁길로 빠져 타락해 버렸기 때문에 스스로 악한 줄 알면서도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그대에게 보내거든 그대 디도는 속히 니고빌로에 있는 내게로 와 주십시오. 나는 거기서 겨울을 나기로 작정했습니다. 율법교사인 세나와 아볼로를 내게 우선 보내주십시오. 그들을 내게로 보낼 때 그들이 길을 떠나는데 아무런 불편이 없도록 잘 보살펴 주십시오. 우리 교우들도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마련해 줄 수 있도록 모든 선한 일에 전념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이 열매 없는 헛된 삶을 살지 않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나와 함께 있는 모든 성도들이 그대에게 안부를 전합니다. 그대도 믿음 안에서 우리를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안부를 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항상 함께 하기를 빕니다. 아멘.